유튜브 튜토리얼들은 참 도움이 되는 것들이 많은데요. 켈로이드 상처를 고무줄로 제거하는 영상은 차마 그렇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켈로이드는 불룩 튀어나온 상처 자국인데요. 상처가 회복이 되면서 콜라겐으로 서서히 교체가 되면서 새살 조직이 지나치게 자란 결과입니다. 여튼 튜토리얼 이야기로 돌아가 보죠. 기본적으로 준비물은 상처, 고무줄, 그리고 평균 IQ보다 낮은 지능입니다. 이 아이디어라는 건 바로 상처로 가는 혈액 공급을 차단하여 결국 상처가 검게 변해서 떨어지게 된다는 건데요. 그리고 추가적인 미관 손상이나 의도치 않은 피부 괴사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이죠. 의도치 않은 피부 괴사는 죽은 조직 중에서도 최악의 결과일 겁니다.